원래 오늘은 일하기로 한 날이 아니에요. 근데 일방적인 통보로 또 일을 해야 하게 되었습니다.
저건 또 뭐예요?
뭐요? 양말.
양말?
어, 나 양말 다.
응, 이거, 이거 신어요.
내 건데?
아유, 다 고요미 같은 거. 아유, 아우, 아우, 쓰구라. 다시가 없어. 아우, 쓰기만 오살았어.
<laughs> 손으로 까딱하면 뭐? <laughs> 뭐 어쩌라고?
아, 독에 넣어. 아유, 말할 기운도 없어. 지금 힘들어 죽겠어.
오, 오, 되게 뻔해.
오늘 쉰다 그래?
허리 아파.
허리 아파?
응.
아, 나 먹었네.
일하기 싫다.
쉬지 마. 하지 마. 저가 마트 가서 그냥 후추 사와 한다.
나 그 길로 퇴근해야지.
<laughs> 후추가 괜찮으면 거기서 사고, 못 쓰면은 저기 마트 가서 한 단 사오고. 후추가 너무 뽀셔갖고 못 쓰겠더라고.
그러니까 뻣뻣하지만 않으면 되는 거지.
외롭고 생기면 되지. 근데 이번 주에 너무 뽀시더라고. 응, 그래갖고 하나 사오고 닭집에서 닭 배만 갈라서
이 자전거가 어 엄마가 뭐라 그러지? 시장 갈 때 맨날 타고 다니셔서 저희 우리 식당 시그니처 돼서 이제 시장 상인분들이 이것만 타고 가면 이제 뭘 줘야 하는지 알고 어디서 왔는지 아시고. 아, 옥동자 오늘 있어.
많이 사오지.
열 개. 딸기 옥동자도 있길래 두 개만 사봤어.
어, 딸기가 더 맛있네.
아, 그래?
그럼.
음, 음, 상큼 상큼.
아니, 이게 더 여기 엄지에 힘이 있어야 되네. 근데 나 그게 더 어렵다.
어이, 하지마, 하지마. 손 다칠까 싶어. 아니, 뭐 엄청 위험하게 하고. 그러다 칼 손 나가보면 어떡하려고.
열심히 튀긴 오이, 냉면.
아니, 너무 냉장고에다 넣어놔서 안 나오냐?
김치에도 설탕이 들어간다는 걸 나는 몰랐네.
네. 넣으려고? 저 장갑 끼고 따가워서 안 돼. 일회용 장갑 끼고 따가워서.
안녕하세요. 네, 안녕.
수고했어요.
네.
일찍 와요.
싫어요. 오늘 삼십삼 도까지 올라간대.
응?
오늘 삼십삼 도까지 올라간대.
아유, 미친.
오늘의 라인업. 정포목, 연근, 도라지, 무치, 어, 이거 청경채, 김치. 어우, 몰라.
아, 뭐 해먹냐? 아이고, 부대찌개, 된장찌개.
네. 아무거나 하세요.
아유, 뭐래?
해놨, 우와, 해놨어? 아니, 그때 의정부 가서 부대찌개를 먹었는데 이거 안 넣어주더라.
콩?
응. 오늘의 아점. 또.
더워.
아, 덥다고? 아.
누르고 있어야 돼요?
왜냐면 한번
저것집 빨간불 들어왔잖아. 약으로 하는 건가 보네. 충전, 충전.
화면이 안 뜨네.
네. 이건 핸드폰으로 봐요.
아.
손님이 없어요. 손님이 없어.
<laughs> 예전에 하던 게임을 다시 시작했어요. I love coffee. 한때 진짜 엄청난 돌풍을 일으켰던. 저의 레벨은 삼십육. 현실 세계는 I love 밥집을 하고 있는 건가? 뭐?
시간 될 적에 밤꿀 두 통만 갖다 줘라 그러면. 아이고 냉장고 청소나 해야겠다.
켰다.
나한테 뭐하냐 혜미 너 뭐하냐.
혜미 졸려 죽겠다. 이상하게 밥 먹으려고 하면 꼭 손님이에요. 나 배고픈 거랑 손님 배고픈 거랑 똑같은. 더워서 물을 계속 마시는데 물이 맛없어.
아유 거기에서 맛없어.
아니야. 한 번 더 짠.
선풍기다.
상큼하니 좋은데. 갑니다. 네.
이모하고 얘기해봐갖고 내일.
네, 네, 네. 네. 제가 여름 날씨에 굉장히 약한 것 같아요. 특히 오늘같이 막 삼십 도 넘어가 버리면 와, 기운을 못 차리겠다. 너무 피곤하다. 음. 퇴근했다 다시 백했어. 네.